레아 레트로 각종아재입니다. 여러분, 각종 택배 어떤 물건이 왔는지 가보시죠. 각종아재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와주실 거죠? 자, 여러분, 야, 또 택배 상자가 왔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뭐 택배 올 때는 이제 말 안 해도 아시죠? 심장이 벌렁벌렁한 거. 야, 좋아요. 이때 자, 오늘 자, 아, 딱 여는 순간 마음이 안정되면서 힐링이 그냥 와 이렇게 오네요. 약간의 힌트를 드리자면 이럴 때 브금이 딱 나오면은 짐작이 되실 겁니다. 일단은 작은 게 하나, 중간 게 하나, 뭐 뭉탱이가 하나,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그냥 뭐 북북 뜯는 거지 뭐. 아, 기분 좋다. 게임이 이렇게 잔뜩 왔어요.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 게임을 소개시켜 드리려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지비에이 게임큐브 연결 케이블입니다. 이게 여기 동봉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걸 같이 시켰거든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좋아하시는 그 게임입니다. 동물의 숲. 다들 아시죠?
따뜻하겠다. 자, 챙기고 나가볼까? 음, 눈 오네.
동물의 숲을 제일 히트하게 만든 닌텐도 디에스로 나온 놀러오세요 동물의 숲입니다. 이천오 년도에 발매가 되었는데 우리나라에는 이천칠 년도에 한글화돼서 발매가 되었습니다. 야, 여러분 A급입니다. A급. 깨끗하죠? 이 매뉴얼이 두께가 어마, 어마어마하죠? 아, 여러분 아시죠? 동물의 숲 디에스 칩입니다. 아, 이쁘죠? 한글화입니다. 요새 뭐 가격이 많이 올라갔긴 하더라고요, 동물의 숲이. 간단하게 매뉴얼 살펴보면요, 뭐 동물의 숲 말할 거 있나요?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힐링이 막 쏟아지는데요. 디에스로 이렇게 조작하는 방법이 한글로 너무 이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맨 뒤에 보면요, 만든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만든 사람들 이렇게 보시면은 동화책 같아요. 와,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닌텐도 위입니다. 타운으로 놀러오세요 동물의 숲입니다. 이천팔 년도에 발매가 되었고요. 이게 그래픽은 전작하고 많이 상향되지 않았는데 인기가 있었던 작품이죠. 자, 근데 아쉽게 이거는 매뉴얼이 없어요. 제가 이제 구할 때 매뉴얼이 없어도 좀 없는 걸 구하는 바람에, 그래도 여러분들 이거는 가격이 그나마 저렴한 편이거든요. 마지막 작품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쓰리디에스로 나온 튀어나와요 동물의 숲입니다. 일명 튀동숲이라고 하죠.
튀어나와요 동물의 숲 아미보 플러스로 살짝 새로워진 하루하루를 보내보세요.
튀동숲 에디션도 발매가 되었는데요. 저는 이거 패키지로 따로 구했습니다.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뭐죠? 아미보 카드인가? 아미보 플러스에서 이게 들어있네요. 네, 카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카드도 아미보 카드가 조상이 있었어요. 그 게임큐브 때 조상님이 있습니다. 칩도 이쁘다. 칩도 이쁘고요. 동물의 숲 세 가지 패키지 보여드렸습니다. 와주실 거죠? 이게 딱 봐도 뭔지 아시겠죠? 아, 스위치로 또 발매도 되지 않습니까? 진짜 요거 구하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게임큐브용 동물의 숲 e 플러스입니다. 아,
動物の森からニュースです。新しい村の暮らしはとても豊かになって、自分だけの島も持てるようになりました。セットでついているカード e リーダープラスに新しいカードを通すと、見たことのない友達が引っ越してきてくれます。
이천삼 년도에 발매가 되었고요. 이게 이제 일반판이 아니라 카드 이 리더기 동봉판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카드 이 리더기거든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동물의 숲 아미보 카드의 조상님격이죠. 게임보이 어드밴스에다 딱 꽂고 긁으면은 신용카드 긁듯이 딱 긁어버리면은 그냥, 그냥 게임 속에 그냥 아이템이 쏙! 기가 막힙니다. 자, 이게, 네, 이것이 게임큐브 동물의 숲 e 플러스입니다. 아, 패키지 이쁘다. 일단은 패키지가 이렇게 있고요. 아, 좋아, 좋아. 카드가 이렇게 있고요. 야, 그 보내주신 분이 같이 보내줬나봐. 이 카드를 긁어 쓰라고. 이것이 바로 지비에이에 연결해서 쓰는 카드 이 리더기입니다. 요게 또 나와야죠. 제가 가지고 있는 지비에이 백라이트입니다. 야, 여기, 여기 잘 맞추셔야 돼요. 여기. 예, 확 끼시면 안 돼, 그냥. 딱 해가지고 딱 도킹. 야, 이거 기가 막히죠? 야, 요 상태에서 자, 슈퍼마리오 어드밴스 사 이거를 딱 신용카드 긁듯이 탁 하면은 이따가 어떻게 구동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안 보고 갈 수 없죠. 아, 아, 게임큐브 씨디가 이게 참 이뻐요. 조그만하고 디자인이 엄청 이쁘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카드 이 리더기 동봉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야, 우리 마스코트 아시죠? 너굴님. 크, 너구리가 이렇게 딱 이렇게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는 게임큐브 컨트롤러로, 두 번째 이제 친구와 같이 할 때 게임보이 어드밴스로도 컨트롤러 통해서 같이 협력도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목표를 정해놓고 엔딩을 봐야지, 아니면 뭐 화려한 그래픽에 그런 건 아니에요. 진짜 내가 힐링할 수 있고 내가 여기서 꾸밀 수 있고, 진짜 힘들게 일하고 집에 왔는데 아이들하고 놀고 이러다가 잠깐 자기가 휴식을 취하고 싶을 때 하고 싶은 게임을 만들고 싶다. 그래서 이 게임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이 게임을 본 임원진의 반응은요. 아, 뭐 이딴 게임? 아, 누가 사? 어디다 써먹어? 아, 진짜. 그렇게 임원진들이 다그치는 와중에 한 분이 말씀을 하셨는데요. 거참 재밌는 게임 만들고 있네. 이 말 한마디에 동물의 숲이 출시가 되었고, 그 말을 하신 분은 그때 당시에 닌텐도 사장이신 이와타 사토루님, 지금은 고인 되셨지만 삼가 고인의 명복을 먼저 빌겠습니다. 네, 그분의 말 한마디에 이 동물의 숲이 나올 수가 있었다는 그런 일화가 있다고 합니다. 그 판매하시는 분이 또 이제 카드를 이렇게 여러 가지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여러 장을 같이 동봉해서 보내줬어요. 감사합니다. 와주실 거죠? 오늘의 메인입니다. 메인. 이게 좀 구하기가 정말 힘든 건데, 아, 여러분 무려 팔십 장, 이 카드가 백삼십 장이 나왔어요. 백삼십 장 중에 팔십 장이 내 손 안에 있소이다. 아까 보여드렸던 게임큐브 동물의 숲 e 플러스 그 카드 리더기에 긁어서 사용하는 아미보 카드의 조상인격이죠. 동물의 숲 카드 팔십 종입니다. 아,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들었거든요. 레어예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다섯 가지 보여드릴게요. 네, 이 티케이 캐릭터는 지금 쓰리디에스에서도 여러분 동물의 숲 아시는 분들은 엄청 유명한 캐릭터인데요. 단체 사진이 이렇게 있네요. 단체 사진이 엄청 이쁘게 있어요. 선생님인가 그럴 거예요. 티케이가 되게 유명한 음악 뮤지션이거든요. 캐릭터 정말 이쁩니다. 네, 여자아이 카드입니다. 아우, 캐릭터 뿜뿜인데요? 완전 귀염인데? 초창기다 보니까 모델링이 약간은 약간 투박하지만 그래도 멋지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여드릴 캐릭터, 여자아이 봤으니까 또 남자아이 봐야죠. 네, 남자아이 캐릭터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미보 카드처럼 이렇게 긁어가지고 쓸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너구리입니다. 너굴. 너굴 아시죠 여러분들? 스위치로 나오는 동물의 숲 신작 티저 때 우리 또 너굴님께서 나오셔서 그냥 여러분들 그냥 아주 그냥 가슴을 심쿵하게 했죠. 그 너굴 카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또 넘버 파이브 카드. 아, 여러분들 아시죠? 조니입니다. 조니. 조니. 야, 캐릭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익숙한 캐릭터. 이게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엄청나. 아, 이거만 해도 다 보여드리다가 아주 시간이 다 가기 때문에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와주실 거죠? 결합을 딱 해서 이거를 이제 지비에이 이거를 컨트롤러로 쓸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긁어서 게임큐브로 전송을 해주고 그렇게 하는 장치입니다. 나와요 이렇게. 백라이트 영롱하다. 오케이. 띠리링. 아우, 소리 나네요. 이게 텍스트가 나와요. 따다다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의 상태에서 게임상에서 전송을 해주면 돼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이 나오는 서비스를 또 주네요. 기가 막히죠? <laughs> 네, 이렇게 카드를 통해서 지비에이에서도 할 수가 있고 큐브랑 연동도 된다고 합니다. 하키 게임, 게임을 집어넣어 가지고 구동해서 지비에이로 간단하게 게임도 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 보는 이 카드에 있는 게임으로 들어가 버렸어. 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 추가로 그냥 서비스로 준 카드인데 요거 게임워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으실 거죠? 또 디에스가 나와야죠. 남자는 핑크. 네, 네, 놀러오세요 동물의 숲 딱 누르면은 야, 음악 죽인다 여러분. 네, 어서 놀러오세요 동물의 숲입니다. 왜 디에스판 동물의 숲이 그렇게 인기가 많았는지 알 것 같네요. 제가 집에서 또 뒤져보니 또 이런 게 있더라고요. 타운으로 놀러와요 동물의 숲 카탈로그입니다. 저는 일본어 몰라도 그림책 보는 맛으로 보거든요. 네, 너굴, 너굴도 있고 이렇게 캐릭터들이 되게 이쁘네요. 위판으로 나온 타운으로 놀러와요 동물의 숲, 이제 약간 뭐 캐릭터북 같은 거예요. 이렇게 도감 같아. 오, 뭐, 여러분들 또 동물의 숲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찾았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요, 그 마을에서 만들 수 있는 그런 뭐 나무나 뭐 이런 것들 디자인 같아요. 근데 되게 이쁘다. 초등학교 때 이 공책 같아요, 느낌이. 타운으로 놀러와요 동물의 숲. 네, 위판. 뭐 아트북 개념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카탈로그 같은 그런 거여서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각종 택배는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동물의 숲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가끔은 엔딩을 보고 화려한 그래픽의 게임도 좋지만 이렇게 느리지만 힐링이 되고 정말 재밌는 게임 동물의 숲 어떠신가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